안녕하세요. 트레이더 J입니다. 네, 리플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우선 시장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장은요, 어, 저는 지금 방금 전에 포지션을 정리를 했어요. 포지션 정리를 지금 한국 가격으로 치면은 일억 삼천삼백이십사만 삼천육백칠십육 원. 자, 지금 현재 가격대에 예, 정리를 했습니다. 예, 수익률은 사백오십 퍼센트 정리, 사백오십 퍼센트대에서 정리를 했고요. 예, 지금 숏포지션 들어갔습니다. 지금 숏포지션 잡았고 지금 마이너스 한 십 퍼센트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네, 예, 마이너스에서 뭐 수익 마이너스, 마이너스 한 십 퍼센트대, 이십 퍼센트대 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자, 음, 일단 오늘 새벽이 조금 관건이겠죠? 자, 오늘 새벽에 예, 트럼프 형님께서 또 뭔가 얘기를 하시면은 예, 그거에 따라서 조금 변동성이 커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뭐 잘 달려주길 예, 저도 바라봅니다. 자, 일단 시장은 지금 일단은 위로 쳐주고 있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아마 손절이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상황상은. 네, 일단은 조금 더 지켜보고 예, 상황 봐서 예, 다시 롱으로 갈아타든 예, 할까 생각 중입니다. 자, 일단 시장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현재 예, 제가 위쪽으로 올려 쳐줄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뭐 일단 이십일선 돌파가 일단은 좀 중요해 보이겠어요. 지금 볼 때는. 자, 그리고 뭐 기술 반등에서 조금 밀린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일단은 저는 조금 더 밀릴 거라고 보고 있어가지고 음. 아직 차트 흐름을 좀 계산을 해보진 않았어요. 자, 일단 좀 추세 쪽으로 방향을 잡고 갈까 생각 중이에요. 예, 새벽 다섯 시에 연설이 있는데 지금 쇼타임이 나온 거라서 저는 좀 약간 급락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냥 청산 각오하고 그냥 포지션을 조금 유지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자, 어쨌든 지금 반등은 나오고 있다. 예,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기술 반등 위쪽으로 올려놓는 게 중요하겠어요. 오늘 새벽에 뭐 트-, 트럼프 형님께서 또 좋은 얘기 해주시면은 또 갑자기 급등할 수도 있는 거니까요. 자, 그렇습니다. 시장은 뭐 아직 괜찮다. 예, 큰 문제 없어 보입니다. 자, 엑스알피 보시도록 할게요. 자, 그 전에 어, 썸네일 내용 간단히 설명드리면요. 자, 리플 먹튀 논란은요, 어, 지금 갈랭 씨이오 말고 또 공동 씨이오가 있어요. 예, 근데 이제 골링, 어, 공동 씨이오가 이제 계좌가 있는데 그 계좌가 계속 비활성화 돼 있다가 이번에 비활성화 돼 있다가 비활성화 돼 있었는데 이번에 트럼프 형님이 그 전략자산, 예, 전략자산 발표하자마자, 예, 전략자산 발표하자마자, 예, 활성화가 됐어요. <laughs> 자, 그래가지고 예, 전략자산 포함되자마자 지금, 음, 이게 활성화를 시켰어요. 육, 칠 년 동안 꼼짝도 안 하다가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매도한 거 아니냐. 예, 규모는 그렇게 크지는 않은 것 같아요. 한 이십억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제가 볼 땐 큰 규모는 아닙니다.
자, 아무튼 음, 그래가지고 뭐 지금 뭐 매도, 매도한 거 아니냐 막 이런 논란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뭐 지금 요거 이용해서 먹튀한 거 아니냐, 예, 이런 논란이 좀 있습니다. 자, <laughs> 뭐 별로 중요한 건 아니죠. 자, 그리고 어, 천사백칠십오, 어, 지금 이십억, 어, 죄송합니다. 이거 제가 잘못 말씀드렸어요. 이십억 엑스알피입니다. 예, 규모 크네요. 예, 죄송합니다. 잘못 안내드렸어요. 이십억 엑스알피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십억 엑스알피면은 이 규모가 좀 크죠. 그래도 자, 이십억 엑스알피이기 때문에 이 뭐 공세개 더 붙어야겠네요. 자, 이조, 이조 되겠네요. 이조. 예, 이조 가량. 자, 이거 매도 풀리는 거 아니냐 하면서 예, 먹튀 논란이 좀 있습니다. 자, 그래도 뭐 이조라도 예, 제가 볼 땐 크진 않습니다. 한 이틀 분량이에요. 자, 그리고 음, 밑에 이제 천사백칠십오억, 예, 천사백칠십오억 상당의 엑스알피가 이번에, 예, 이번에 어, 요 폭락장 요, 요때쯤인 것 같아요. 요, 요때인 것 같아요. 요때 엑스, 어, 빗썸으로 천사백칠십오억 정도 엑스알피가 이동을 했어요. 예, 빗썸으로, 예, 빗썸 지갑으로 이동했다는 내용입니다. 자, 이거 제가 볼 때는 유동성 공급 때문에 들어간 거예요. 예, 유동성 공급 때문에 들어간 거다. 예, 제가 물량 계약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예, 물량 계약을 합니다. 예, 물량 계약을 하기 때문에 요거 아마도 유동성 이제 호가 관리하려면은 음, 물량을 갖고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예, 근데 이제 아마 매수가 많이 들어오게 되면은 예, 호가에서 움직일 물량이 좀 부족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빗썸에서 매수가 많이 들어왔다는 얘기겠죠. 예, 빗썸에서 아마 엑스알피 쪽으로 매수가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자, 그래가지고 음, 제가 볼 땐 이거 유동성 계약입니다. 이것도 뭐 매도 물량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러면서 논란이 좀 있는데요. 요새 막 빗썸, 빗썸이 뭐, 뭐 거래량이, 이 거래량이 지금 뭐 업비트 제낀다 막 이딴 얘기가 이제 돌고 있죠. 예. 자, 뭐 어쨌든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천사백칠십오억 이거 들어간 거 아마 유동성 공급 때문에 들어간 거기 때문에 예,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십억 엑스알피가 매달 풀리죠. 매달 초에 풀리는데 십억 엑스알피가 매달 풀린단 말이에요. 자, 근데 오억은 항상, 예, 오억 엑스알피는 항상 의문의 계좌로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예, 의문의 계좌, 예, 계좌로 이동하고 오억은 에스크로 계좌, 에스크로 계좌, 에스크로, 에스크로죠? 에스크로 계좌로 예, 넣어놓는다고 합니다. 자, 에스크로 계좌면요, 이것도 이제 유동성 공급의 일환이거든요. 자, 뭐 어쨌든 거래 계약을 맺어서요. 아마도 이제 거래소랑 예, 각 각국마다 이제 거래소들이 있죠. 예, 거래소랑 이제 거래소 물량도 있겠지만 이제 뭐 고객이 예, 고객이 뭐 매수를 했어요. 매수를 하면은 예, 여기에서 뭐 체결이 된다 그러면 여기로 물량을 쏴주고 이런 식으로 아마 될 겁니다. 보통은 이제 에스크로 계좌라고 하면은 예, 보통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죠. 예, 뭐 고객이 돈을 입금하면은 뭐 이쪽에서 이쪽에서 물량을 해서 중간에서 이제 거래를 해주는 이런 식으로 하는 방식인데, 예, 아마도 지금 에스크로 계좌를 운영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걸 봐서는 이런 식으로 운영이 되는 것 같아요. 이제 거래소를 바-, 중심으로 놓고, 예, 고객이 매수 주문하면은, 예, 여기서 물량을 이렇게 주-, 계좌로 이동하는데 아마 여기서 계좌로 이렇게 이동하는 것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뭐 유동성 공급용 계좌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자, 유동성 공급을, 예, 매달 오억 정도씩 하는 것 같다. 예, 그리고 이제 호가 관리 위해서 또 이것도 일종의 유동성 공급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지금 천사백칠십오억 원어치 엑스알피가 지금 이동한 것 같다라고 파악이 됩니다. 제가 볼 때는. 자, 뭐 매도 위해서 이동했다라고 기사에는 나와 있는데, 네, 제가 볼 때는 아닙니다. 예, 제가 볼 때는, 예, 거래소랑 물량 관리 계약을 하기 때문에 거래소 호가 관리를 위해서는 유동성 물량이 필요해요. 예, 근데 지금 아마 매수가 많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엑스알피 쪽으로. 자, 매도 물량이 아니라 제가 볼 때는 매수가 많이 들어와서 얘네들이 호가 관리하려면 물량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 유동성 공급 때문에 들어간 것 같아요. 자, 이제 뭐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빗썸에서, 예, 거래량이 지금 업비트 제낀다, 예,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자, 뭐 그렇습니다. 예, 뭐 별로 중요한 내용은 아니지만 어쨌든 한국 지금, 음, 엑스알피 물량의 거의 전 세계에서 사분의 일 정도가 지금 한국에서 거래가 되고 있어요. 자, 한국에서 이제 그만큼 제가 볼 때는, 예, 돈 땡, 돈 땡기려고 하는 거다. 이거 지금 제가 볼 때 한국에서 크게 땡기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뭐 한국에 이제 대대적인 작전이 들어왔다. 예, 대대적인 <laughs> 작전이 들어오고 있는 것 같다. 제 눈에는. 자, 그러면은, 음, 잘 날아가주면 되겠죠. 예, 근데 이제 결국에는 뭐 저희 구독자님들은 안 불려요. 예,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예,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예, 시장 꼭대기에서 무조건 구해드립니다. 자, 뭐 자신 있게 항상 말씀드리는 거죠. 예, 시장 꼭대기에서 무조건 구해드려요. 예, 구독자님 혜택입니다. 자, 그러니까, 예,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결국 제가 올라갈 때는 꼭대기 맞추 게임이다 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자, 시장이 지금 만약에 턴을 해준다면요, 예, 지금 턴 해주고서 지금 계속 눌러놓고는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올라갈 거예요, 이거. 예. <laughs> 자, 올라갈 거다. 예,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네, 제가 사억 이상 간다. 예, 이백사십일 선 이탈만 안 하면 돼요. 이백사십일 선 이탈하면은, 어, 뭐라 해야 되지? 이제 목표가를 리뉴얼합니다. 예, 리뉴얼하는 작업을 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음, 보통 연 단위로 움직이기 때문에요. 예, 보통 연 단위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백사십일 선 기준으로 보통 리뉴얼을 합니다. 차트 세팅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목표가가 조금 바뀌어요. 이런 경우에서는. 자, 하지만 뭐 거의 뭐, 예, 사억 이상 간다 라고 봅니다. 예, 제가 볼 때는 그 정도 해주면은 사억 이상 올려주면은 아마 전 세계에서 코인 난리 날 겁니다. 자, 그렇, 그렇기 때문에, 예, 결국 제가 말씀드렸죠. 예, 목적지가 있어요. 지금 이 코파이, 코인파는 목적지가 있는 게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결국 최종 목적지는 제가 전자화폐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예, 지금 미국 큰형님들은 일단 스테이블 코인을, 코인을 노리고 있, 있을 거다라고 제가 예상을 해드렸습니다. 예, 거기만 장악해 주면은, 예, 결국 코인판에서 돌아가는 돈들에서 발생하는, 예, 코인판에 돈을 다 먹어가는 게 아니라 코인판 이 각, 각자의 위치마다 발생되는 이권들이 있어요. 예, 근데 그 이권을 다 먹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뭐 결국 제가 설명드렸죠. 예, 코인판에 들어오는 이 개인 돈들을 가지고 이거에 대한 돈들에 대한 이자를 먹어낼 수 있는 구조를 이미 지금 시장에서 만들어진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장악하게 되면은 이, 요 구조를 먹어가게 됩니다. 네, 하지만 요 개인들이 들어오는 돈들이 이미 미국채랑 연동돼서 다 돌아가고 있어요. 자, 스테이블, 예, petrodollar 시스템이다. 일종의. 예, 자, 요게 이미 구축이 됐어요. 예, 그래가지고 제가 볼 때는 예, 요, 요, 여기만 장악하면 끝납니다. 예, 스테이블, 예, 스테이블만 장악하면은 그냥 코인판에 돌아가는 이권 다 먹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규모 말씀드렸죠? 예, 규모 지금 달러 투입 제대로 하지도 않았는데 일경입니다. 예, 이게 지금 움직이면은, 예, 요, 요 금액을 먹어가게 되면은, 예, 빚을 막을 수가 있어요. 미국 빚, 빚이 늘어나는 속도를 멈춰버릴 수가 있습니다. 예, 빚 속도를 멈출 수 있다. 자, 미국이 포기 안 하겠죠, 이거. 당연히 미국 큰형님들이 지금 패권을, 미국 패권을 잡은 상태이기 때문에, 자, 뭐 미국 큰형님 이런데, 이제 제가 이제 영국 큰형님들 계시죠? 예, 보통 영국 큰형님들이 이 민주당 라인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자, 뭐 이렇습니다. 예, 이제 공화당이 이제 미국 큰형님들 라인이다라고 그냥 대충 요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예, 중간에 다 섞여 있습니다, 사실은. 자, 하지만 이제 주가, 주가 좀 이제 다수가 민주당이라는 거죠. 예, 다수가 공화당이고. 자, 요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요거 포기 안 한다. <laughs> 예, 제가, 제가 제 눈에도 보이는데 지금 어 저거 어 저거만 장악하면 되겠네, 게임 끝나네. 자, 요거라서 예, 형님들 당연히 아시고 저거 절대 포기 안 합니다. 예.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스테이블 코인 개발도 하고 있고 매집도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피피티에서 항상 설명드렸던 부분이죠. 예, 하지만 지금 시간 줄이려고 그냥 피피티 안 합니다. 그냥 말로만 설명드려도 어차피 아실 분들은 다 알아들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아, 비트코인 양봉 전환했죠? <laughs> 자, 제가 아까 예상해드렸어요. 예, 아마도 오늘 감아줄 거다. 예, 감아줄 거다. 흔드는 라인이다. 예, 빠지고 있던 중에 설명을 드렸어요. 자, 뭐 정확하죠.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제가 잘해요. <laughs> 자, 그렇습니다. 음, 자, 엑스알피가 일단 좀 중요하겠네요. 이제 엑스알피가 이제 기술 반등까지 올려주냐 마냐 그 싸움이에요. 지금 시장이 조금 더 올려줘야 되는데, 시장이 지금 어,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아 보여요. 예, 저도 지금 어, 손절 나오고 다시 롱으로 갈아타야 되나 조금 고민을 해, 해봐야 되는 시점입니다. 자, 영상 찍고 나서 <laughs> 예, 예, 찍고 나서 한번 고민을 해볼게요, 저도. 자, 일단 그러면은 뭐 시장이 좋은 방향을 지금 일단은 상방을 지금 쳐주고 있는 상태라서 아마도 엑스알피도 지금 기술 반등까지도 한번 충분히 노려볼 만한 위치입니다. 자, 그리고 종목들 아마 올라올 거다라고 설명드렸어요. 예, 종목 흐름도 지금 좋아진 상태입니다. 자, 뭐 예상 정확하죠. 어쩔 수 없습니다. <laughs> 자, 일단은 뭐 엑스알피가 조금 돌아가 줘야 되는데 엑스알피가 지금 아직 돌고 있지는 않다 않는데요. 예, 지금 일단 차트 흐름은 좋아지고 있어요. 예, 지금 뚫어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충분히 칠 수 있습니다. 예, 칠 수 있어요. 자, 일단은 예, 지금 충분히 칠 수 있는 위치입니다. 예, 충분히 칠 수 있는데 지금 치냐 마냐 그 자리에서 항상 영상 찍을 때마다 항상 그 위치죠. <clears throat> 항상 변동이 일어날 때는 예, 여러분들 눈에 잘 보이지 않을 겁니다. 거의. 자, 여러분들이 안 볼 때 움직인다. <laughs> 예, 그런 겁니다. 어쩔 수 없어요. 예, 제가 늘 설명드렸죠. 그리고 주말에 보통 변동성 잘 안 준다. 예, 그리고 보통은 여러분들한테 주말에 진입하기 시작하면요, 예, 보통 여러분들한테 뭐라 해야 되지, 물고 가고 싶은 자리를 보여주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래가지고 주말에는 뭐 큰 기대하지 마셔라. 예, 하지만 분명 예, 변동성은 열 시부터 예, 세 시 사이에 일어나는 경우가 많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결국 이미 시장 자체를 예, 미국에서 장악을 했기 때문에 결국 미국 중심으로 돌아갑니다. 예, 하지만 한국 거래소는요, 한국 사람들에 맞춰서 운영을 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이 좀 물릴만한 자리들을 항상 주말에 보여줍니다. 예, 제가 볼 때는 딱 그래요. 예. 자, 그렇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예, 미리미리 매수를 받쳐놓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 예, 제가 설명드렸었죠? 예, 매수 어떤 식으로 하는 게, 진행하는 게 좋은지. 자, 좋은 자리들에 예, 매수를 받쳐놓고 기다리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요. 예, 하지만 뭐 어쨌든 제가 늘 설명드렸어요. 예, 뭐로 가나 도로 가나 예, 목표까지만 가면 됩니다. 결국 그리고 그렇게 갑니다. 예, 정해져 있는 게임이다 라고 설명드렸어요. 자, 목표가 모르시는 분들은 신청하시면 되겠고요. 예, 리플 목표가라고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배너를 띄워드릴게요. 자, 리플 목표가라고 신청하시면 돼요. 예, 목표가 지금 현재 두 개로 나갑니다. 자, 목표가는 두 개로 나간다. 예, 본인이 선택하셔야 돼요. 이 퍼센트일 경우, 예, 구십팔 퍼센트일 경우. 자, 이렇게 해서 나갑니다. 자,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종목, 예, 사이클마다 한 종목 나오는데 지금 리플이 예, 이 퍼센트일 확률 구십 퍼센트 이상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저도 지금 제 거 물린 거 정리되면은, 예, 정리되면은 리플 아마 들어올 거다 지금. 자, 다 뭐 얼마에 매수했는지는 오픈 안 해드릴 거예요. 오픈은 안 해드리지만, 예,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타점 그 안에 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하고 아마 매수 단가가 비슷비슷할 겁니다. 자, 아마 그래도 들어 매수하고 나서는 말씀드릴게요. 예, 가격은 말씀 못 드리겠지만 그냥 어, 매수했어요 라고 예, 갓, 갓 한 배 탔어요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그래요. 자, 일단 뭐 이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 예, 본인이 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예, 목표가 드리면. 자, 그리고 어, 아마 시장, 예, 시장 움직이기 시작하면은 제가 단타 꿀빨, 어, 단타들이 이제 진입하기 좋은 시점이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예, 단기적으로 매매하실 분들은 구독이라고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리플 외의 종목인 거죠. 자, 리플 외에 다른 종목 한번 단타 쳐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예, 구독이라고 설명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리플 외의 종목이에요. 자, 음, 문자 같은 경우는 이 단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이 구독이라고 문자 하시면요, 예, 문자 받으시고 그냥 매수 주문 넣고 체결되면 매도 주문 넣고, 예, 끝입니다. 자, 이러고 그냥 돈 챙겨 가시면 돼요. 자, 일 일 걸려서 이십육 퍼센트 수익 냈고요. 예, 보통 종목 진행은 예, 그냥 요것만 하시면 됩니다. 예, 다만 요 종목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오십 퍼센트 갈 거라고 예상되는 종목을 찾아가지고요. 예, 그 종목의 타점을 잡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요 구간 안에서 디테일한 타점을 잡아요. 예, 요때 빠져나오는 거죠. 자, 보통 차트 흐름은요, 예, 이렇게 가지고 변동성, 예, 목표가 저희가 목표가 찍고 빠, 쭉 빠집니다. 예, 그랬다가 다시 오십 퍼센트 갑니다. 자, 오십 퍼센트를 예상하면은 오십 퍼센트 가요. 예, 정확하게 가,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목표가 찍고 빠집니다. 자, 그러면은 왜 오십 퍼센트를 안 노리냐? 예, 첫 번째 변동성만 먹는 겁니다. 여기 빠졌다 가는 시간을 기다리질 않아요. 시간 효율 때문에 예, 첫 번째 변동성만 먹고 나오는 방식입니다. 예, 그리고 이거 끝내고 빨리 다음, 다음 종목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예, 뭐 신청해서 하실 분들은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본인이 뭐 하루 이십 퍼센트 수익 낼 수 있나? 예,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예, 안 되면은 신청해서 진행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음, 일단 뭐 영상 리플 실시간은요, 리플 실시간이라고 신청을 하시는 분들은요, 자, 지금 아직, 아직도 배너를 안 바꾸고 있어요. 큰일 났네요. 저 이 귀차니즘. 자, 바꿀 건데, 자, <laughs> 리플 실시간이라고 신청하시는 분들은요, 자, 뭐 타점이, 타점 공유가 돼요. 이 제가 드리는 타점이 영상 올라오기 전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올라오기 전에, 오기 전에. 자, 영상 제작을 하게 되면은, 예, 기본적으로 보통 두 시간에서 세 시간이에요. 예, 늦어집니다. 타점이. 예, 타점이 지나가 버리는 경우가 마-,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예, 타점을 그냥 공유를 해드립니다. 이 매수 나가기 전에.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는 거예요. 좀 전에 문자처럼 똑같이 그냥 타점, 매수, 매수 타점 이렇게 해가지고 나갑니다. 자, 영상 올라오기 전에 이 두세 시간 전에 이 미리 받아보시는 거죠. 예, 영상 오픈되기 전에.
자, 뭐 그렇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매수도 남들보다 빠르고 매도도 남들보다 빠르겠죠. 영상 보고 하시는 분들보다는. 자, 뭐 누가 운이 좋을지는 모르겠지만, 네, <laughs> 어쨌든 예, 보통 제대로 된 타점을 잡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중장기 매매에다가 예, 단기 매매를 섞고 싶으신 분들도 이쪽으로 신청하시면 돼요. 예, 중장기 뭐 목표가 잡고 가시더라도 예, 비중을 조절해 가지고 뭐 오십오 대 오 이런 식으로 예, 뭐 단타 스윙 섞어 가지고 예, 시간 효율을 좀 만들어내는 방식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자, 이렇게 하면은 시간 효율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잘 흘러가면요. 자, 뭐 이렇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예, 타점 미리 받아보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예, 신청하시면 되겠어요. 자, 보통 이런 식으로 예, 보통 일반인 분들 중에 그래도 예, 좀 친다 하시는 분들, 중수 이상 분들이 예, 보통 이런 식으로 많이 합니다. 예, 그냥 무작정 들고 하지 않아요. 예, 시간 효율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예, 사팔사팔 하면서 가는 겁니다. 자, 이쪽으로 뭐 방향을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리플 실시간이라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본인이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싶다, 예, 그럼 뭐 리플 목표가 뭐 실시간 이런 식으로 쓰면, 쓰시면 되겠죠. 예, 이런 식으로 리플 쪽에서 본인이 승부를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목표가 실시간. 자, 이런 식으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음, 숏포지션 잡기 시작했고요. 이, 지금 시장 빠질 때다 일단 베팅을 들어갔습니다. 자, 뭐 손실권에서 지금 다시 이제 수익권 들어갈락 말락 하고 있어요. 자, 조금 끌고 갈 거라서 오늘 아마 다섯 시에 만약에 변동성이 크게 나올지 모르겠네요. 자, 일단 근데 종목 흐름들은 좋아요. 종목 흐름 좋고, 예, 알트만 잘 갈 수 있는 분위기는 형성이 됐습니다, 지금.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저, 제가 숏포지션 잡았는데 수익 크게 날 것 같지는 않아요. <laughs> 예, 크게 날 것 같진 않다. 예, 그냥 짧게 먹을 거다. 자, 뭐, 뭐 많이 나야 여기까지 예, 뺏어 먹을 겁니다. 예, 이 정도. 예, 하지만 여기서 다시 돌려나가기 시작하면 바로 또 롱으로 체인지를 할 거라서요. 예, 아마도, 어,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서 감아줬어요. 예, 지지받고 여기서 지금 추세를 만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예, 요거 이상 치기 시작하면은 위로 쭉쭉쭉쭉 예, 무난하게 흘러갑니다. 자, 지금 결국 요 음봉에 대해서 지금 계속 눌러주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자, 보통 기수 반등에서 밀리면은 예, 빠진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일단 지금 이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건데, 지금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일단 선물 시장 차트로 볼 때는요, 예, 지금 분명 숏 포지션인데 위로 살짝살짝 계속 올려주고 있어요. 자, 이게 유도일 수도 있고요. 예, 롱을, 롱을 잡아먹기 위해서 예, 유도하는 걸 수도 있고, 자, 어쨌든 숏을 좀 숏을 치기 위해서 롱을 지금 꼬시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거든요.
자, 어쨌든 그래도 뭐 빠지면은 일단 여기 자리 매수가 지금 제가 볼 때는 되게 기가 막히게 됐기 때문에 아마도 요거 밑으로 빼지는 않을 것 같아 보입니다. 예, 여기 안에서 그냥 찔끔찔끔 할 것 같아요. 자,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오늘 오전 영상에서는 횡보, 횡보하는 그림 좀 예상해 보셔라. 자, 횡보하면은 종목들 움직이니까 예, 단타 쪽으로 예, 방향 잡고 계신 분들이 조금 유리해지는 상황 예, 벌어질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중장기 분들은 또 만약에 조금이라도 밀리면은 예, 멘탈 좀 잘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제가 볼 때는 자, 시장 무난하게 흘러가면은 예, 리플 갑니다. 예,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설명드릴게요. 자, 그리고 음, 엑스알피가 지금 시장 일 등 종목이기 때문에요. 차트적으로 봤을 때 시장보다 빠른 종목이 지금 엑스알피랑 에스티피 두 종목뿐이 보이질 않아요. 지금 시장 대비 빠른 종목이. 자, 뭐 나머지는 시장하고 다 비슷비슷하거나 시장보다 오히려 아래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리플에 위협될 만한 종목 나타나면 알려드리겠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아직 체크는 안 해봤어요. 예, 하지만 주말, 주말이니까요. 예, 제가 뭐 오늘 밤이나 예, 오늘 새벽이나 해가지고 예, 시간 심심할 때 한번 쓱 체크해가지고 예, 리플에 위협될 만한 종목 예, 뭐가 있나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항상. 자, 그리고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예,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예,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또 알고리즘 형님이 <laughs> 알고리즘 형님이 예, 유튜브에 조금이라도 노출을 많이 시켜줍니다. 자, 그래요. 자, 자, 제 영상 예, 봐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시는 팬분들이 많은데 예, 좋아요가 적습니다. <laughs> 예, 좋아요 많이 좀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구독자님 혜택 제가 항상 설명드리죠. 자, 구독자님 시장 꼭대기에서 구해드린다. 시꼭 탈출, 시꼭 탈출. 자, 그리고 이 단타, 단타 꿀 구간 알려드려요. 자, 시장에 호구들이 몰려들 때, 예, 그때가 단타 꿀이다. 단타 개꿀 구간. 자, 그때도 안내를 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제 단타 뭐 치시는 분들 뭐 초보든 중수든, 예, 그때 꿀 빠시면 됩니다. 자, 이때는 그래도 실력이 그래도 중수 이상은 되셔야 돼요. 예, 중수 이상은 되셔야 손절도 조금 잘 하셔야 되고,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먹을 게 많습니다. 시장이 먹을 게 널려 있는 상태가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저기서 개미들 꼬시려고 변동성을 크게 크게 준단 말이에요. 예, 차트 여러분들 속이는 거 차트 그냥 올리는 거다, 예, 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차트 올려서 여러분들을 눈을 속여주는 거란 말이에요. 자, 하지만 저희는 그 눈을 속인다라는 거 알고 있죠. 하지만 수익은 결국 변동성에서 나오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요 구간 안에 빠르게 들어가서 치고 빠지고 이거를 반복하면요, 그 유동성을 계속 올려주기 때문에 계속 올려준단 말이에요. 전 종목이 돌아가면서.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거 빨리빨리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한 종목에 연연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때는. 예, 전 종목에서 지금 다 개미들한테 물량 팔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변동성을 많이 준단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요때, 예, 단타 좀 칠 줄 안다 하시면은 꿀 빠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 코린이 분들도 제가 항상 연습만이 살 길이다 라고 항상 강조 드렸어요. 예, 오천 원 가지고 계속 연습하세요. 연습해가지고 일단 다섯 개까지는 줄이셔야 됩니다. 예, 다섯 개 플러스 오 퍼센트 종목 다섯 개까지 어떻게든 줄여서서, 그러니까 결국 제가 플러스 마이너스 구 개월 상승, 예, 사이클상 지금 구 개월 상승 예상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만약에 구 개월이 꼭대기라 그러면은 팔 개월 안에는 여기 안에는 진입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그나마 중수 수준은 되는 겁니다. 그래야지 꿀 빠실 수 있는 거예요. 자, 근데 본인 혼자 못 빤다 그러면 그때 신청하셔, 신청하셔서 진행하셔도 돼요. 예, 하지만 그래도 본인이 뭔가 노력을 해서 결과물을 얻는 게 제일 좋겠죠. 그래서 연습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뭐 이렇고요. <laughs> 자, 그리고 시장, 예, 꼭대기 찍으면 결국 지옥장이 펼쳐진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이건 그냥 순리예요. 예, 정해진 공식이다. 자, 이게 보통 사이클입니다. 예, 사이클. 근데 하락장이 이번에 만약에 지옥장이 오게 되면 두 사이클이 오기 때문에, 예, 아마 경제위기 터질 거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뭐 예상 지역도 설명드렸습니다. 예, 아마 동남아 쪽에서 터질 거다. 예, 지금 동남아 애들 지금 미국이랑 뭔가 틀어지고 있죠, 계속. 자, 뭐 이러면 이제 두드려 맞는 거예요. <laughs> 두드려 맞는 거다. 예, 뭐 우리 한국 사람들만 안 맞으면 되죠. 자, 우리 대한민국만 살아남으면 된다. 어떻게든, 예, 살아남읍시다. 자, 지옥장에서 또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예, 이거 그냥 무조건 벌 수 있어요. <laughs> 자, 하지만, 예, 하락에다 베팅을 해야 된다. <laughs> 자, 아무튼 이때도 제가 돈을 버실 수 있게, 예, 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꼭대기가 가야, 꼭대기 근처 가야 혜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뭐 구독, 좋아요 미리미리 해주셔야 되겠죠? 자, 좋아요는 계속 좀 눌러주셔야 어쨌든 제가 살아남습니다. <laughs> 예, 살아남는다. 예, 자, 여러분들의 따봉 하나가, 예, 저를 살릴 수가 있어요. 자, 그, 그래야지 혜택을 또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이런 혜택 주는 분들 없죠? <laughs> 예, 자, 저는 드린다. 뭔가 혜택을 드립니다. 예, 구독자님들. 자, 그러면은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오늘 좀 빠질 것 같아요. 저 이제 수익권 안으로 들어갔고 지금 이제 플러스 이십 퍼센트대 수익 진입 시작했습니다. 예, 자, 자, 오늘 야무지게 챙겼습니다. 예, 뭐 그 육백 퍼센트까지 올라갔었는데, 예, 뭐 토했어요. <laughs> 자, 사백오십 퍼센트대에서 수익 마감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 지금 하락 베팅하고 있는 중이에요. 이 시장 빠질 때 베팅하고 있는데 오늘 다섯 시에 아마 유동성이 좀 발생할 수도 있어요. 예.
자, 그렇기 때문에 뭐 새벽에 깨서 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예, 뭐 보신다고 뭐 딱히 달라지는 것도 없고, 현물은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차피 시장 따라갑니다. 예, 시장만 잘 가면은 이 종목 큰 문제 없어요. 다만 그 흔드는 거에 여러분들의 멘탈이 흔들릴 수 있기 때문에, 예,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제가 알고 봐야, 예, 알고 봐야 여러분들이 당황하지 않는다. 자, 빠질 것 좀 염두에 두세요. 자, 그래도 뭐 아마 많이 빠지면 열 겁니다. 여기 밑에서 흔들 거예요. 예, 아마도 많이 빠지면요. 예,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지금, 음, 여기 라인도 아마 흔, 한번 흔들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예, 오늘 빼가지고 흔들어 줄 수 있다. 자, 그러니까 마음의 준비만 미리 해 두세요. 아니면은 갑자기 시장 또 트럼프 형님이 뭐 좋은 말씀 해주시면, 예, 제가 손절 나가는 겁니다. <laughs> 자, 그런 거다. 예, 베팅은, 예, 베팅 싸움입니다, 결국. 자, 그럼 편안한 밤 되시고요. 예, 새벽에 아마 제가 뭔가 상황이 있으면은 영상을 올릴 예정이에요. 안 자고 있으면. 자, 뭐 주말이어서 일단 쉬긴 해서 잠을 좀 늦게 자긴 하는데, 그래도 예, 저도 아마 새벽 세 시 정도 넘어가면은 피곤하니까요. 예, 아마 잠들 거다. <laughs> 자, 그러면은 음, 일단 중수분들 단타 시작 아직 하지 마세요. 근데 아까 올라갔었거든요. 충분히 쳐도 돼요. 그리고 바운스 토큰, 예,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상 넘어가면은, 예, 중수든 코레인이든 한번 연습해 보는 거다, 이런 거는. 자, 자, 코레인들은 오천 원 가지고 연습하시면 되는 거고, 예, 중수분들은 예, 본인 비중 맞춰가지고 뭐 오 퍼센트를 잡든 십 퍼센트를 잡든, 예, 예, 본인이 결정해서 하시면 되겠죠. 자, 본인만의 비중을 잡으셔가지고, 예, 매매 도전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상, 예, 올라가는 종목은 제가, 예, 그날 당일 플러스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도 찍을 수 있다, 예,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날 일 등, 일 등 종목이 만약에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상 넘어간다, 예, 그럼 계속 째려 보다가, 예, 타점 잡아가지고 진입하세요. 하셔가지고 손절 딱 잡고 하시면 됩니다. 자, 뭐 어렵지 않죠, 중수분들한테는. 예, 자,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밤 되시고요. 음, 네, 새벽이나 웬만하면은 새벽 시간 피해가지고 아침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좋은 밤 되세요. 이상 트레이더 제이였습니다.